너도 내 궁맛 좀 볼래? 뚜두두두두두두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엘리입니다. 약속대로 신챔 플로우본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<laughs> 아, 이거 점프대가 없어져가지고 신발 사는 게 좀 귀찮아졌네요. 그쵸? <laughs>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뭔가 중요한 말만 하고 집중해서 플레이 보여드리는 쪽으로 할 건데, 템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제가 농심 시리님한테 직접 여쭤봐서 믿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자, 원래는 그 수린이랑 똑같이 방템을 먼저 올리는데 이번에 서포터가 그래도 장비라 좀 세게 해봐도 될 것 같아. 이제 빼야 돼. <laughs> 우리가 2렙 되면 빼야 돼. 1스 최대한 약간 안 맞아주면서 될 수 있으면. 근데 아그란이 올라오고 있어서 좀 그래도 완전히 빼지는 않은 쪽으로? 응, 맞아. <laughs> 자, 채문이는 잡겠다. 있다. 좋은데? 아그란 죽은 건 조금 슬프긴 한데 <laughs> 그래도. 자, 원래는 1스선을 하긴 하는데 요번 판은 뭔가 이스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서 <laughs> 달마, 전이 이런 애들 있으면은 이스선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자, 지금 약간 아, 이걸 어떻게 하냐면 <laughs> 그 1스를 쓰면은 이즈나 이제 궁을 두 번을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이스나 궁 쓰기 전에 고고고 1스 먼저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잡았다. 나있다.
근데 한타 때 딜할 때는 그냥 일스 평평평 약간 그런 식으로 딜 넣는 게 더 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냥 다 상황에 맞게. 이렇게 1스를 쓰면은 에너지가 5개가 있는데 이럴 때 이제 평타가 관통이 되고 <laughs> 좋아 좋아. 근데 뭐 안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이게 지금 궁이 약간 모기들 같지만 진짜 나중에 장난 아니에요. 진짜.
Ballistae have spawned.
제가 지금 약간 플로우본 5연승? 6연승인가 하고 있는데 <laughs> 진짜 딜량 한 30, 40 웹판 나오는 게 뭔가 난이 다 궁딜 같아. 뭔가 이렇게 막 특별히 뭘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같이 와줘야 되는데. 좋다. 나 있다. 이럴 때 이스 써주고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닮아가지고 조금 애매한데. 나 있다. 그래도 좀 천천히 해볼게요. 아, 까비. 안 돼. 이건 까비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아, 근데 전이가 갑자기 너무 컸는데? 아, 근데 아깝다. 달마랑 고점리 둘 다 딸피였는데. 나중에 이거 저항 신발로 바꾸긴 할 텐데 일단 지금은 킵하는 걸로. 이렇게 궁 쓰면은 이속 빨라져가지고 일수 있을 때는 궁 쓰면서 <laughs> 좀 빨리 가도 돼요.
Enemy missing.
이렇게 여기서 이슬을 쓰면은 벽을 못 넘어가거든요. 근데 가끔 이제
Unbelievable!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팀원들 주위에 있는 걸로 약간 어시를 챙길 수 있다는 꿀팁. <laughs>
Assemble!
저 근데 그냥 마이가 잡게 하고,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 An enemy has been slain.
저는 이거 일색 관통되는 게 진짜 너무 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와프나 이런 애들은 관통 안 되잖아. 그래서 미니언 지우는 게 좀 답답한데,
An ally has been slain.
아이고. 근데 이 신은 어차피 그냥 <laughs> 이번 게임에서 그냥 계속 타워만 밀 것 같아서.
Assemble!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 Retreat! Copy that. Retreat
왜? 잡았는데? 까비. <laughs> 이렇게 라인 야무지게 먹어주고. 어, 좋은데? 다 빨아들었다. 고고고.
Rampage.
붕지 세죠 이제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? 어?
Shut down.
아, 닮아있는 건 알았는데 저기 있는 줄 몰랐네? 뭐 약간 <laughs> 머리보다 손이 먼저 반응했어. <laughs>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빠바바. 와, 진짜 세죠? 응? 저게 죽네.
The Overlord is about to respawn.
제가 볼 때 후반은 진짜 그냥 궁딜로? <laughs> 뭐 안 해도 이 견제딜이 진짜 세요.
기다렸다가. <laughs> 이게 약간 캐피니 궁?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서.
My ultimate is ready. Copy that.
제가 또 캐피니 경력직이잖아요? 어? 이스 써주고. 어떤데? 아, 아니. 아, 이건. <laughs> 아, 달만 어떻게 됐는데 고자물이는 못 피하는구만. 신발을 바꿔줍시다. 어? 잡아야 되는데. 나 있다.
Enemy has been slain.
응? 좋구만. 마이가 좀 고수다. <laughs>
The Overlord and Tyrant have been enhanced. Cannons moving out.
좀 편안하게 이길 수 있겠구만.
Everyone, attack the
이걸 레드부터 먹고. 어? 마이 살았네? 나 있다. 아, 그리고 이거 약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<laughs> 저 이거 남자로 했는데 약간, 아! 아니.
You have been slain.
아니. <laughs> 아, 이건 너무 집중을 못했다. 아, 말 안 왔다 했잖아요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왜 말 시켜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집중을 해서 진짜 빡게 할 거예요, 이제. 이제 안 죽음. <laughs> 오, 달마가 빡세. 오, 근데 마이가 진짜 사기챔이다. 플로본도 좋은데 내가 볼 땐 마이가 더 사기야. <laughs>
Assemble! An ally has been slain.
잡을까? 응, 반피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들어왔을 때 이스로 약간 밀쳐내고, 그리고 그 방향키대로 움직이거든요. 너도 내 궁맛 좀 볼래? 뚜두두두두두두. 응, 반피? 아, 이거 안 좋은데.
아! 너무 아프다. 그래도 피가 금방금방 차서 얘가 유지력이 진짜 좋아요. 근데 제가 이거 템을 약간 <laughs> 그 시리님이 알려주신 템으로 바꾸고 이게 뭔가 초반에 더 잘 클 수 있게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<laughs> 꼭 이 템으로 가셔야 한다는 거.
Play it safe.
그 인기템으로 가지 마세요. 그거 진짜 별로예요.
Enemy has been slain.
두두두두두. 피. 이런 식으로 견제딜이 진짜 장난 아니죠? <laughs> 한번 궁 잘못 맞으면 후반에 진짜 죽어요. 끔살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고 미드 밀고. 아우, 채문이 스턴 때문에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 Ultimate not ready yet.
아, 이거 달마 오는 거 의식해야 되는데. <laughs>
An enemy has been slain.
좀 기다렸다. 달마 왔다.
Has been slain. An ally has been slain. You have slain an enemy.
네, 딱. <laughs> 이렇게 이겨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별거 없죠. 근데 진짜 사기예요. 이게 맞아보는 입장에서는 진짜 진짜 아파요. 말도 안 되게. <laughs> 내가 볼 때 딜 너프 해야 돼 진짜. 궁딜이 너무 세가지고. 그리고 제가 플로우본 하면은 보통 이렇게 약간 S등급을 받는데 그러면 별이 2개씩 오르잖아요. <laughs> 자, 이번 시즌 진짜 몇 판 안 했는데 자, 랭크가 쑥쑥 올라가고 있어서 좀 기쁜 마음입니다. <laughs> 딜량이 진짜 엄청 높게 나와요. 약간 진짜 별거 안 한 것 같아도 진짜 몇 판 35%, 40% 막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도 맞는 템과 좀 연습을 하셔서 <laughs> 랭크 플로우본으로 쉽게 쉽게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 안녕.